안녕하세요, 광탱입니다. 어, 블소투 아랑 신서버가 나왔는데요. 어, 지금 신서버 나온 지 이제 삼 일 정도 지났습니다. 과금이 맵지가 않고 현재는 너무 재밌게 지금 잘 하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지금 부캐작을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, 뭐 게임을 아시는 분들은 부캐작을 이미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자, 부캐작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 다시 칠 정도만 깨시면 어, 금경 장비와 해방의 메아리 이런 희귀 무기를 다시 주고 있거든요. 이걸로 어, 다시 강화해서 터뜨렸던 무기들을 다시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요. 그리고 장비 컬렉템이라든지 무공 강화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잡템도 많이 주기 때문에 꼭 하시길 바랍니다. 근데 단 아직까지는 한 개의 캐릭터 선택창만 열려 있고요. 뭐 캐시템으로 어, 현금으로 살 수가 없어요. 지금 추후 더 열릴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만, 자, 강화했던, 강화해서 날렸던 무기를 다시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꼭 해봐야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뭐 여기에서 상점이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어, 컬렉에 되지가 않습니다. 저도 바보처럼 한번 샀다가 예, 컬렉이 안 들어와서 다시 파괴했던 그런 기억도 있고, 여기 초급무기 상인은 이렇게 각인이라고 나와 있거든요. 이거를 다 사시면 이렇게 관통력 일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. 뭐 여기까지 꿀팁이었고요. 다른 꿀팁이라든지 더 좋은 정보가 있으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